오늘은 농사하러 왔어요.
이 게임이 뭐냐면 농사를 짓고 돈을 버는, 아무튼 요즘 제일 인기 있는 갓게임이다.
당근을 사주고. 형씨, 뭐 딸기는, 오메, 뭐야 이거. 야, 농사 잘 되나봐? 뭐야 이거. 토마토. 어? 아, 미안해. 형씨 미안. 어? 어? <laughs> 오케이. 드디어. 빨리 자라다오, 나의 아기 세대. 헤이! 헤이! 아줌마! 아예 아줌마래. 어디 나라 사람? 예? 어. 오! 뭐야 이거? 어? 뭐냐 이거? 금색이네? 이거 뭐야? 이거는 좀 딸기가 썩은 것 같은데? 블루베리. 따로따로 심어야지. 님이 거지면은 저는 땅끝인데요? 형씨, 형씨, 왜? 오? 멍멍아, 이 귀한 걸 나한테 준다고? 저도요. 어? 삥 뜯은 거 아니에요? 합법적인 거야. 설마. <gasps> 비싼 거 살 수 있잖아. 야, 그럼 저거 사자. 비싼 거 사자, 이거. 아. 야, 야! 야, 이웃이니까 약간 베풀어야겠다. 오? 어머! 이야, 3,800만원. 근데 돈만 많아서 뭐가 되는 게 아니잖아. 아니, 나도 뭘 약간 flex를 해보고 싶은데. 이건 뭐야? 아, 여기서 사는 거구나. 일단 이런 건 다 사. 이런 건 다 사. 수확하는 것도 일이네. 어? Bamboo? 대나무? 아, 강아지가 뭐 씨앗 같은 거 찾아주는구나. 오? 나이스 코코넛. 오, 야, 야, 이거 얻어야 돼. 이거 한번 살까? 고슴도치 hi. 드디어 돈을 좀 쓰네. 아, 돈 쓰는 게 이렇게 어려웠었나? 야, 에그라도 까보자.
가능? 뭐야, 고양이. 이 게임은 약간 그지 컨셉이 아니라 부자 컨셉 같은데. 아무튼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바이.